안녕하세요, 리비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든가 말든가 관심 없고, 어, 댓글이나 좀 부탁드려요. 자, 일단 하던 거를 이제 계속 또 마저 하도록 합시다. 아까 뭐 하려고 했냐면은 바로 이, 이 녀석을 한 칸 위로 올리려고 했어요. 지금 이 정도 진행이 됐는데 일단은 얘를 깝시다. 몇 개 되냐? 이천육백 블럭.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. 문제는 얘인데 씨앗만 겁나 많네. 씨앗을 이걸 어떻게 처리하지? 일단은 이거 작업을 끝냅시다. 다 먹어. 어, 잠시만. 이 안에 들어있는 거 또 심는다 얘. 안돼 안돼. 그만둬. 이 자동화 시스템을 하, 너무 좋다. <laughs> 응? 어디 갔냐? 아, 저 상자 안에 들어갔겠다. 씨. 일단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은 여기 금상자 오-, 왼쪽에다가 짝 막아놓고 여기 들어갔을 캐시를 가져다가 여기다 설치한 다음에 얘를 까면은 자석으로 제 아이템이 계속 들어올 테니까 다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딱딱딱딱딱딱 하면은 순식간에 끝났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물양동이 두 개 있으니까 블럭 이왕 하는 거 흙으로 해. 저 바닥에 있는 것들도 흙이니까. 아, 잠깐만. 평화로움 설정. 제가 왜 자꾸 평화로움 설정하냐면은 원래 평화로움이었어요. 제가 몬스터 잡으려고 일부러 지금 그걸 한 거고 원래 평화로움이었어요. 혹시라도 님이 자꾸 어, 크리에이티브 모드 왔다 갔다 해요. 아니 크리에이티브란다. 왜 자꾸 게임 난이도 바꿔요 할까봐 미리 얘기한 거예요. 원래 평화로움이었어요. 몬스터 아이템 얻으려고 일부러 잠깐 잠깐 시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 흙을 쌓는 이유는 밑에 흙, 위에 흙블럭이 쌓이면은 저게 그 갈린 게 초기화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것 봐, 얘네들 남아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한꺼번에 vein miner로 다 뜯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밑에 조-, 조약돌들도 어우, 렉 걸려. 어, 와이 이십육까지 떨어졌다.
자, 여기다가 흙을 여기다 깔 거예요. 당연히 이제 밑바닥은 이제 limestone으로 깔겠죠. 바닥 이거 깔 때는 렉 좀 심해요. 그걸 좀 주의하셔야 돼요. 마지막 메꾸는 게 제일 심할 거예요. 오케이. 어우, 렉. 아까 제가 얘기했죠. 마지막 가는 게 제일 렉이 심할 거라고. 제 예상대로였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마 여길 거예요. 어, 아닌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? 개수가 안 맞아. 잠깐만. 큰일 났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음. 그러면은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! 아까 이거 한 칸씩 뺀다고 해놓고 안 뺐다. 그래서 이거를 아까 준비를 해놨었죠. 다 버리지 않고. 철저한 준비성. 자, 이 정 한가운데에다가 얘를 미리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나중에도 이거를 확인하기 좋게 이렇게 표시를 해놔. 왜냐면은 이제 이 아래도, 아래로 아이템 덕트를 연결을 해가지고 쓸 거니까 일단은 지금은 막아놓고, 아휴, 지금 여기다 물양동이를 부었다가는 재앙이 일어날 거예요. 여기다가 그냥 흙을 놓아. 그 다음에 농장 운영소 놓고, 아까 씨앗. 물은 없지만 얘 덕분에 물기가 생겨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다가 제일 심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얘 아마 범위가 십 곱하기 십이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얘 전기가 필요하니까 위에다 이렇게 박아주고, 그럼 전기가 다시 차올라요. 응? 아닌가? 제일 여, 여기다 두면은 아이템을 어떻게 쓰-, 쓰지? 아, 옆에다가 깠었지 아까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주석 설정을 없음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걸로 빼. 빠지고 있죠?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얘를 다시 뜯어와야 돼. 아, 또 절로 사라졌네. 근데 이번에는 얘 위에 중간에 저것도 만들어야 되는데, 나 저거 어디다 놨지? 여기 있다. 조합기 딱 하면은 이게 만들어질 거고, 그 위에다가 임포리움 이거를 딱 하면은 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하나만 둔 다음에 옆에다가 아이템 덕트 하나만 놔가지고 씨앗은 바로바로 옮겨둡시다. 또 나중에 또 귀찮게 작업하지 말고 미리미리 아이템을 옮겨놓읍시다. 탁월한 준비성. 나 근데 시그널륨 아이템 덕트는 어디다 놨어? 일단 여기 있는 거 갖다 쓰죠. 이게 왜 여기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어차피 씨앗밖에 안 들어가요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씨앗 허용만 해놔. 자, 그럼 이제 얘 씨앗도 여기다 넣어주면은 되겠다. 아, 얘도 여기다가 한 번만 강화해주고, 계속 올라가긴 하지만 그래도 언젠간 저기 꽉 차면 더 이상 안 올라가니까.
아, 쾌적해졌다. 진짜 편안하지 않습니까? 잠깐만, 나 최근에 뭐 했었던 것 같은데, 지난 마지막 영상에서. 아! 잠깐만. <laughs> 저 분명히 지옥에다가 디지털 마이너 설치해놓고 끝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되니? 와우. 여기 제가 안 캤었던 광물도 지금 싹 사라졌죠? 얘가 지금 다 캔 거예요. 기특한 녀석. 어이, 뭐, 너 뭐, 뭐까지 캔 거야? 진짜 별의별 건 다 캤구나. 근데 또 아직도 캘 게 남았어. 잠시만. 이거 아이템 덕트를 이용해서 싹 어디다 옮겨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아이템이 너무 많은데, 이거. 가방을 빨리 만들긴 해야겠어. 진짜 netherrack 빼고 다 캐, 다 캔 것 같은데, 쟤. 아니면은 지금 가져온 것만 잠깐 여기다 내려놓고, 저기는 이거 basic drawers로 다 싹 정리를 합시다. 지옥은. 지옥에서 아이템을 정리해놓자. 아니다. 그럴까? 지옥에서 정리할까? 아씨, 난감하네 이거. 얘들도 싹 정리를 하긴 해야 되는데 하루 날 잡아가지고 날을 또 잡아야 돼 지금. 이걸 또 다 정리하려면. 그럼 근데 지금 이미 충분히 영상이 지금 굉장히 루즈한데 또 그러면은 영상이 너무 재미가 없어지는데 진짜. 일단 지옥 광물은 다 엿다가 쌓아놓을게요. 이렇게. 오케이. 쓱 비벼가지고.
테서렉트가 일칠일공으로 알고 있는데 지옥에 있는 아이템을 overworld로 가져오는 방법이 뭐가 있지? 아니면은 지옥의 입 드로워즈를 만드는 방법도 있긴 한데 어떡하지 진짜? 답이 없네. 가방이라도 만들어두는 게 정말 좋긴 하겠는데 음... 여기서 뭐가 나오지? 이걸로는 지금 답이 해결이 안 돼. 음... 써멀 체스트 중에서 얘가 저, 뚫었을 때 유지가 되거든요. 저걸 써보자. 일단은 얘들 좀 일단 다 꺼내가지고 Can be superhero. 이리듐이 또 따라오고 있네. 아, 어떻게 한담? 답이 없, 안 나오는데 지금. 어, 벌써 영상이 또, 또 끝났네. 일단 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